한국 연예계 스쳐 지나가는 눈빛 하나, 조금 더 머무는 미소 하나만으로도 대중의 상상력을 폭발시키는 곳. 그 속에서 혜리와 박보검, 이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동안 순수한 첫사랑의 아이콘으로 불려왔습니다. 2015년 드라마 응답하라 1988 택 곱하기 덕선 커플로 만들어낸 그 담백하고 따뜻한 청춘의 순간들은 아직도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죠. 그래서였을까요? 드라마가 끝난 지 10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두 사람을 둘러싼 별표 별표, 혹시 진짜 별표 별표라는 의문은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공개 연애는 아니었지만 박보검이 혜리를 오래전부터 좋아했다는 썰, 둘만의 포착된 따뜻한 분위기, 그리고 2025년에 다시 불붙은 각종 힌트들까지 모든 것이 팬들의 추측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혜리와 박보검, 정말 단순한 동료였을까? 아니면 말하지 못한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 지금부터 2015년의 첫 만남부터 2025년의 정점까지 두 사람을 둘러싼 모든 연결고리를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합니다. 두 사람을 둘러싼 설득력 있는 소문은 사실상 응답하라 1988에서 시작된 자연스러움 때문에 더 크게 번져갔다. 극중에서 혜리는 생기 넘치고 솔직한 성덕선을, 박보검은 조용하지만 누구보다 따뜻한 천재 바둑기사 최택을 연기했다. 극과 극의 성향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그 미묘한 케미는 이건 연기가 아니라 진심 같다 는 말을 끊임없이 낳았고, 덕선의 선택이 열린 결말로 마무리되면서 시청자들은 택 덕선 커플을 현실에서도 이어주고 싶은 마음을 숨기지 않았다. 그 후 두 사람이 SNS에서 서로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시상식에서 슬쩍 눈길을 주고받는 장면이 포착될 때마다 커뮤니티는 다시 한번 요동쳤다. 샵 혜리보검, 샵 택덕선 실사판 같은 해시태그가 퍼지고 두 사람은 어느새 국민 호감 커플로 자리 잡았다. 2025년 소문의 정점 백상예술대상 재회, 그리고 2025년 5월 5일 제61회 백상예술대상에서 두 사람이 9년 만에 공식적으로 재회하면서 그 불씨는 다시 한번 거대한 불길이 되었다. 영화 빅토리로 신인여우상을 노린 혜리, 그리고 When Life Gives You Tangerine로 주연상을 차지한 박보검. 시상식 백스테이지에서 두 사람이 하트 포즈를 만들며 환하게 웃는 사진이 혜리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오자마자 단 몇 시간 만에 좋아요 100만을 돌파했다. 이건 그냥 택과 덕선이잖아. 드디어 현실 커플이 되는 건가요? SNS는 폭발했고 유튜브에는 백상 직후 혜리가 박보검 열애 인정 이라는 영상들이 쏟아졌다.
여기에 박보검이 넷플릭스 굿보이 홍보를 위해 혜리의 유튜브 하이엘S 클럽에 출연해 두 사람이 티키타카를 주고받으며 웃는 장면. 심지어 혜리가 박보검의 성공을 두고 장난스레 질투하는 모습까지 더해지자 팬들은 거의 확신에 가까운 기대를 품기 시작했다. 그러나 박보검의 단호한 한마디, 그 뜨거운 분위기는 박보검의 한 인터뷰가 나오면서 급격히 식어버렸다. 그는 스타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사실이 아니다. 그런 일은 없다. 별표 별표며 열애설을 명확하게 부인했다. 두 소속사 박보검의 서브라임, 혜리의 크리에이티브 그룹 ING 역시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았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K엔터테인먼트 특유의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는 회색지대 속에 남겨졌다. 혜리의 새로운 연애, 그리고 팬메이드 러브스토리의 한계. 2024년 혜리는 응팔에서 덕선의 다른 러브라인 상대였던 류준열과 결별했고 즉시 새로운 루머의 중심에 놓였다. 2025년 7월 올크팝과 코리아부 등 해외 매체들이 혜리가 영화 빅토리에서 만난 댄서 우태와 1년 넘게 교제 중이라고 보도했다. SNS 업로드 댄스 영상 스케줄 동선 등 증거가 이어졌고 혜리 본인도 팬들의 악플에 대해 많이 힘들다 고 고백했다. 우태의 등장과 혜리의 솔직한 심경 고백은 박보검과의 팬메이드 러브스토리에 결정적인 종지부를 찍은 셈이었다. 결론 아름다운 상상, 그러나 현실은 다르다. 결국 혜리와 박보검의 사랑 이야기는 현실이 아닌 팬들의 마음속에 존재한 로맨스였다. 응팔에서 시작된 환상, 2025년 백상에서 다시 타오른 향수, 그리고 두 사람의 조심스러운 태도는 오랫동안 이들의 루머를 유지시켰지만 결국 현실의 벽을 넘지는 못했다. 어쩌면 최택이 말했던 것처럼 사랑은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누군가의 마음속에 남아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이렇듯 혜리와 박보검을 둘러싼 모든 순간들은 현실의 사랑보다도 더 아름답고 드라마보다도 더 설레는 상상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비록 공식적인 관계는 아니었지만 두 사람이 서로에게 보여준 진심 어린 호감과 따뜻한 눈빛들은 많은 팬들에게 오랫동안 특별한 의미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K-드라마가 만들어낸 가장 순수한 마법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설렘과 추억을 다시 떠올리게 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정말 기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만날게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